이거를 연타로 이게, 이게 한 세 번 가면 느려져.
늘어져 버려요.
응. 계속 이렇게만 하려니까 이렇게 빨리 쳐야 되는데 이렇게 잡아치고 이렇게 잡아치고.
음. 근데 뒤로 많이 빼갖고도 해도 상관없어요.
맞아요?
나중에는 이렇게 뒤로 크게 갈 거거든요.
음. 음.
여기, 여기에서 시작점을 여기다 두고 둘, 셋 칠 건지, 여기다 두고 둘, 셋 칠 건지, 여기다 두고 둘, 셋 이렇게 칠 건지 똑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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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뭐냐면 여기다 두냐, 여기다 두냐, 여기다 두냐.
음. 음.
여기서, 여기서도 봐봐요.
음.
결론은 여기 둘 맞잖아요.
음.
내가 여기서 둘, 셋을 칠 거거든요.
음.
그러니까 여기다 두고 여기다 두냐, 여기다 두냐 차이만 있고요.
음.
박자는 또 빨라져야 돼요.
음.
그러니까 이렇게 가고 있다가 셋만 치면 안 된다는 거예요.
음.
가다가 여기서 둘, 셋, 안 가다가 여기서 둘, 셋, 시작점이 좀 가다가 여기서 둘, 셋 다시 해.
음. 음.
뭔지 아시겠어요? 그러니까 결론은 둘, 셋 자기 몸에서 빨리 나와요. 손이 스윙이. 뒤에서 한번 둘, 셋 한번 해볼래요?
네.
뒤로 한번 빼보세요. 여기까지 때려봐요. 자, 거기서 봐요.
음.
거기서 둘, 셋 한번 해봐.
음.
자, 거기서 한번 둘, 셋 하면, 아니, 여기서요. 둘 한번 더 써보라고요.
음. 음.
거기에다 두었던 거고, 시작이.
음.
자, 둘, 셋 해봐요. 이렇게 여기다 쳐봐요.
음.
이쪽에다가.
음.
더 빼요.
음.
거기서 둘, 셋 여기 보고 쓰세요.
네.
뒤로 한번 빼죠, 둘이요.
음.
준비. 어, 다시.
음.
여기를 보시고, 맞죠?
음.
다시. 그러면 더 빼도 돼요. 거기, 거기서 세봐요.
네.
자.
네. 음.
거기서 박자 주고 팍, 팍 나와요, 빨리. 자. 그렇게.
음.
어. 이게 쉬신형이면 그렇게 하는 거야.
네.
다 틀리든가요. 근데 박자는 똑같아, 결론은. 여기서 두고 해보세요.
음. 음.
둘, 거기서 둘 출발해봐요.
네.
근데 여기까지 갈 필요가 없는데, 그냥.
음.
그러면 아까 쉬신처럼 갔어야지. 많이 안 가는 거야.
음.
그래서 더 좁히는 거야.
네.
둘, 셋! 이렇게. 그럼 여기다 두고 쳐봐요.
음.
옆구리. 거기다. 그러면 더 가요. 둘. 다시.
음.
시작만 틀려요.
음.
다시. 여기다 칠 각을 만들면 보세요. 이렇게.
음.
이렇게 말고 그냥 이 각이잖아요.
이거 뭐.
이렇게 만들어서 봐야죠.
음.
둘, 셋 이렇게 가야죠. 이게 이 각이 아니라 이렇게 칠 각은 이 각이죠.
음. 음. 음.
이렇게.
음.
음. 이쪽 포인트 쪽.
음.
이렇게요.
음.
자, 이렇게.
음.
어. 거기다 두고 친 거예요, 본인이. 이게 일 번에다 두고 쳐보세요.
음.
제일 앞에. 그럼 여기에, 거기, 거기에요. 둘, 셋 해봐요.
음.
둘, 셋. 아니, 많이 가면 삼 번이라니까.
네.
어. 그냥 거기서 그냥 둘, 셋. 음. 두 번째 위치를 줘보세요. 손목은 그냥 만들지 말고 그 상태에.
음.
그렇죠.
음.
자, 그렇죠. 세 번째 위치 줘보세요. 이렇게 해놓고. 네. 해보세요. 그 위치만 틀리다니까요.
음.
제가 드릴게요. 어디에 당연히 설정해봐요. 지금 속으로 해.
네.
어디에서요?
네.
일 번 위치.
음.
또 다른 위치에 해보세요. 손목 이상은 안 만들어도 되는데.
음.
그냥 여기서요. 그냥 이 상태에, 이 상태.
음.
닫힌 상태, 여기. 그렇죠.
음.
거기도 그냥.
네.
그렇죠.
음.
음. 일이 일 치면.
음.
그렇죠.
음.
삼 번 위치 봐봐요.
음.
여기 봐야죠.
네.
그렇게요.
음.
다시 삼 번 위치.
네.
네. 자.
네.
그러면 손을 제일 많이 쓰는 데가 몇 번인 것 같아요? 손.
네?
팔 많이 쓰는 힘이 많이 들어가는 곳이 몇 번이었어요? 다시 해볼게요.
일 번?
어, 일 번 해보세요.
음.
이제 뭘 느끼냐면 손이 많이 움직인 곳이 어딘가 봐봐.
음. 음.
손의 힘이, 이 어깨심이.
네. 네.
자, 가봅시다. 그거랑 일 번, 이 번.
네. 네. 음.
어깨심 잘 느껴봐요. 삼 번 봐봐요.
음.
어깨 힘이 많이 나오는 데가 어디 있어요?
삼 번인 것 같은데?
아니야.
아니에요?
거꾸로요. 일 번이 제일 어깨가 많이 들어가요, 사실.
그래요? 그, 그렇게 되는가?
그래, 그래. 여기서, 여기다가 여기 끌고 가야 되니까 어깨가 많이 빠져, 힘이 빠져.
네.
많이 들어간다고.
네.
근데 이미 다 어깨 빼놨죠?
음.
근데 여기 발심만 나와.
네.
삼 번이 발심만 치는 거예요.
네.
삼 번 해봐요. 다시 느껴봐요.
네.
다, 팔에 이미 빼놓은 거예요, 거의.
네.
그렇죠?
음.
그럼 마지막 뒤트는 발에 힘만 주는 거예요. 팍팍 그 힘만 주는 거예요.
네.
나올 때는 팔이 나오긴 하지만 뒤에 발동은 팔의 힘이 별로 안 든다고 사실은.
네. 네.
예. 다시.
음.
자, 둘. 본인이 둘 할 때 그 둘 위치를 다시 빼봐요.
네.
갑니다. 응. 둘 얼마큼 뺐는지 말해봐요.
네.
거기서 둘 어디에요?
거기, 거기 네.
그렇죠. 둘, 셋.
네.
삼 번 더 빼야 돼요. 뒤에 거기 있어야 돼요. 자, 둘, 셋 박자를 적어봐요. 어디서, 어디, 어디서부터 시작해 어디서부터 간지.
네.
그렇죠. 둘, 셋. 다시.
네.
여기요. 그렇죠. 둘이 어디, 얼마큼 움직였어요, 여기서?
세번 요 정도 가는 것 같은데?
그죠? 그 정도 갔잖아요. 그걸 기억하시라고.
네. 네.
다시 해봐요. 여기 보고. 여기. 그렇죠.
네.
일 번 위치는 어디서 출발하고 어디까지 갔다는 거 봐봐요. 어디가, 둘이 어딘가 봐봐요. 일 번. 어디까지 갔다 오셨어요?
아, 이 정도 가는 것 같은데?
그래. 그걸 알아야 한다고.
네.
그렇죠.
네.
박자는 다 빨라. 세 개 다.
네.
그걸 느끼시라고요. 뭔지 아시겠죠?
네.
네. 거기. 그렇죠. 거기서 이만큼 갔다 오면 되는 거죠.
네.
같은 위치. 그렇죠.
네.
멀리 가라는 소리 아니야.
네.
어, 삼 번도 멀리 가라는 소리가 아니야. 이미 거기에다 두고 치는 거예요.
네.
그러면 서브 넣어보실래요? 커트도 넣어봐요.
네.
넣죠? 일 번 위치, 이 번 위치, 삼 번 위치에도 두는 거예요.
네.
어디서 치든지.
네.
그러니까 삼구가 잡히는 거예요.
네.
서브 넣었잖아요, 이렇게. 그럼 내가 지금 일 번 위치 두고 있었죠?
네.
그러니까 공이 오면 이렇게 치는 거고.
네. 네.
봐봐요. 몇 번 위치예요? 이 번 위치죠?
네.
이렇게 치는 거고 똑같이.
네.
그 다음에 봐보세요. 넣고 삼 번 위치 넣었죠?
네.
이렇게 치는 거예요.
네.
박자가 처지고 그런 건 없어, 하나도.
음.
예, 그거를 만들어 보셔야 돼요.
네.
자, 이게 삼 구 만드는 방법이에요.
네.
서브 좀 넣고요. 몇 번, 일 번 위치 놓고 있다가 쳐봐요. 자, 기다려요. 근데 이 번처럼 치잖아요, 또 다시.
네.
일 번 위치 놓치면 일 번만큼 좀만 내려가요. 자, 이따가 둘, 그렇죠.
네.
속도가 똑같이 보여야 된다고요.
네.
다시 해봐요. 일 번에 두고 있으세요. 있어요. 자, 몸을 써야죠.
네.
박자. 다시. 일 번 위치 두고 있다가 둘, 셋. 둘, 셋이 말했고 말건 돼.
네.
느려진가 빨라진가? 둘, 셋. 응.
음.
일 번에 두고 있다가 이 번까지만 가야 된다, 손이.
둘, 셋.
그렇죠? 이 번에 있다가 삼 번까지 갔다 오는 거예요.
예.
자, 이 번이 시작, 이, 그, 이 번에 두 번 놔둬요, 이제.
둘, 셋.
그렇죠?
음.
어, 그럼 조금 더 여유가 생길 거예요.
예.
빼는 여유는. 자, 이 번에 놔둬요, 일단.
둘, 셋.
그렇죠?
음.
이번에 삼 번에 두고 보세요. 이거 허벅지 밑에까지 놔둬보세요. 그리고 빨리 내려요, 내려요. 거기 대요. 아니, 여기도 들고 있어. 얼른 서브 놓고 손 내리세요, 옆에다가. 여, 여, 여기 놔둬, 거기다가. 그렇지. 다, 세 개 다 쓸 줄 알아요, 거기. 옆에 놔둬요. 여기다 놔둬야지, 여기다가.
예.
여기다가, 옆에다가, 여기 숨겨놔야 돼, 여기다가.
예.
여기다가. 그리고 여기서 둘, 셋 하고 나오는 거예요.
예.
네, 해보세요. 자, 허벅지 옆에다 숨겨놔. 둘! 본인이 말해야 돼, 둘.
예.
엉덩이 뒤까지 빼는 걸 말해라고, 한 번 더. 한 번 더 빼는 거 말해.
둘, 셋.
지금 여기다 놔두면 갈게, 여기다 놔두면 갈게. <laughs> 거기 이 번이에요, 지금. 삼 번, 어디요?
둘, 셋.
그래요, 그렇지.
둘, 셋.
그렇지. 더, 더 많이 갈 필요 없는데.
예.
네, 거기서 이미 좀만 더 한 번만, 한 번 갔다 오면 되는 거예요.
둘, 셋.
그렇게요?
예.
골고루 할 줄 알아야 돼요. 삼 구가. 어디다 두고 있었는지.
셋.
그렇지, 그렇게.
하나.
다시. 아! 다시 일 번 위치 놔두고 쳐봐요. 다 장점이 있어, 장단점이. 어디 있어요?
둘, 셋.
더 가볍죠?
예.
몸 좀 덜 피곤할 수 있어, 대신. 예, 다 필요해.
둘, 셋.
어. 이 번 위치.
예.
그러면 조금 더 가도 손 더 떨궈놔도 돼요, 살짝. 여기.
둘, 셋.
그렇게.
예.
이번에 삼 번으로 가봅시다.
예.
허벅지 뒤로까지 내려놓으세요. 이미 내려놔요. 다 내려놔.
둘, 셋.
그렇게. 그러면 뭔가 여기서는 편한데, 나올 때만 조금만 더 시간을 또 만들어주면 되는 거예요.
예. 예. 예.
어. 그럼 다 폼이 조금씩 틀려 보여요.
둘, 셋.
삼 번이 지금도 여기 있어, 처음에.
예.
더 내려놔요. 자, 빨리 보고 있어요. 아따! 뭐냐면 잘하는데, 선생님이 두 번 움직여. 이렇게 해놓고 했어.
예.
공이 오잖아요.
예.
한 번 또 들어. 본인이 왜 좀 여기.
예.
그냥 여기다가, 봐봐요.
음.
둘, 한 번만 뒤로 빼야 되는데.
예.
근데 둘 다 냈다 또 한다 할게.
음.
여기서 그냥 둘, 셋.
예.
자, 삼 번. 자, 내리시면서 들면 안 된다, 이상. 거기서. 그래, 그거요.
음.
방금 됐네. 허리 한번 틀 때만 어깨만 틀어주면 된다니까.
예.
손 내리고 어깨 한번 더 틀어요.
둘, 예.
그거요, 그거. 그럼 묻히죠? 예, 예.
예.
자, 손 한번 빼고 빨리 봅시다.
둘, 셋.
그리고 지금 약간 너무 횡해졌는데 어렵죠?
예.
약간 정, 정 같은 느낌으로 가봐요.
예.
아, 손이 어디 있었어?
둘, 셋.
기준이 없어, 내가.
예.
기준 잡기, 기준 잡기, 기준.
둘, 셋.
그렇죠. 일 번 다시 가볼게요.
예.
일 번이 지금 많이 내밀네, 많이 내밀었어, 일 번이. 서브 놓고, 내민 상태, 약간, 약간 내민 상태 앞으로. 거기서. 그렇죠.
음.
둘 더 해야 돼, 계속.
예.
어. 아, 많이 내밀고, 자, 둘, 셋. 그렇죠.
둘, 셋.
그렇죠. 삼 번은 바로 가봐요. 그러면 하체를 많이 써야 될 거예요. 옆구리 멈춰가지고. 자, 자, 탁, 탁.
셋.
그렇죠. 좀 틀리지?
예. 삼 번 위치.
삼 번 해봐요.
셋.
그렇죠. 그럼 약간 뭐 선수 같지? 예.
예.
이게 뭐냐면 약간 여성이 이거 많이 쓰고 약간 국대들 있잖아요.
예. 예.
남자들 좀 이렇게 많이 쓰는데 다 할 줄 알아야 돼요.
예.
다 할 줄 알아, 걔들이.
예.
근데 파워를 많이 키우려면 삼 번 쓰고 스피드 키우려면 일 번 쓰고 그러는 거예요.
예. 예.
그죠?
셋.
그렇지? 오케이.
예.
좋네, 삼 번. 의외로 삼 번이 빠지지 않게 발이 또 올라왔다니까, 한번. 미리 한번 올린다니까.
예.
내려놓고 거기서 멈춰 있어요.
으야.
아니, 자리를 못 잡아, 지금도. 자리 잡고 조심해.
예.
왜 손을 들어불어. 자, 묶어놔, 거기다가. 둘, 셋만 해요. 말, 박자만 말해요.
예.
둘은, 둘, 셋은 나와야지, 박자가. 뭐요?
둘, 셋.
그렇죠. 뒤로 한번 튕기지, 둘. 자, 둘, 둘 준비.
둘, 셋.
지금도 이, 이 점 오에 있어, 삼 분짜리가.
예.
허벅지 밑에 옆에다가.
둘, 셋.
그거요, 그거. 그냥 놔두고, 심어놓고 있으라고. 여기 놔둬, 피고.
예. 둘, 셋.
그렇죠. 그리고 이, 이게 이렇게 있어야 돼. 딱 삼 분짜리.
예. 예.
썩 놓고, 봐봐.
음.
여기 봐봐. 이렇게 파열돼야 돼요. 그럼 여기 밑에 보고 있지, 진짜.
음.
이 상태 그냥.
음.
그럼 여기서 한번 둘 할 때, 몸 한번 하고 하체 둘, 셋 나가면 이게 열린 상태로 두르고 치는 거예요.
네. 음. 음.
손목을 이렇게 뭐 구부리가 할 필요 없어. 여기 봐봐, 여기 떨궈놨죠, 그냥.
예.
여기서 떨구는 상태 일자로.
음.
한번 그렇게 써보는 거예요. 그냥 끝에를 일자로 쭉 내려놔요. 자, 자, 내려놔.
둘, 셋.
그렇게 나올 때 바꿔주는 거야.
예. 예.
자, 일자로 쭉 펼쳐놔요, 아래로.
셋.
그렇죠. 자, 손 떨궈놓고.
둘, 셋.
그렇죠. 둘, 셋은 이게 계속 키워야 되는 게.
예.
예. 그 박자에서. 또 손에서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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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둘, 셋.
둘, 셋 올라가요. 둘 시간 좁혀요. 계속. 들어가, 들어가서.
둘, 셋.
그렇죠. 조금 그것도 괜찮네, 이제. 자, 손 빨리 내려놔, 밑으로.
둘, 셋.
그래, 그거요. 몸을 좀 뿌린 거지?
예.
<laughs> 오히려 근데 팔보다는 몸이요, 그거는.
둘, 셋.
그렇게. 오, 예.
알겠어.
자, 가요, 손.
둘, 셋.
그렇죠. 약간 거기가 그 페루도 선수 같네, 그건 못 알아서. <laughs> 아니지, 둘, 셋이지.
둘 말고.
둘을 밑에서 잡아야지, 뒤에서. 뒤, 뒤에서 해야죠, 여기서. 둘! 둘을 여기서 말해야지.
셋. 예.
뺄 때 말해야죠. 자, 시작은 어디요? 손 내려, 빨리.
둘, 셋.
그래, 그거예요. 둘 반동 주고 오는 거.
예.
자, 둘 반동 줄 거 만들어놓고.
둘, 셋.
오, 좋아. 좀 더 당겨봐요.
예.
그렇게 하면서 똑같이 한 번. 자, 손 다 떨거나, 이미.
둘, 셋.
이렇게. 그러면 봐봐요. 여기 있으면 안 보이죠?
네.
어딘지 모르겠죠?
네.
여기 있으면 보이니까 이게 조금 더 가려면 여기, 여기 있어도 돼요.
네. 네.
애초부터 이렇게 봐봐요. 둘, 셋, 이렇게.
네.
네. 그냥 개안하게 쳐.
예.
많이 올리지 말고. 쭉 뻗어봐, 그냥. 많이 올리지 말고.
네.
이제는 방법 아니니까. 앞으로 쭉 뻗어봐, 선생님. 그냥. 지금 앞으로 뻗어봐. 둘, 셋 하면서 뻗어야지.
네.
둘 너무 많이 잡고 있지 말라는 거예요. 둘은 박자만 살짝 건드려주고, 셋 쭉 뻗어요. 둘은 박자만 써요. 힘 많이 쓰지 마. 둘, 셋! 빨리 쳐보라, 그래갖고.
네.
네. 자, 둘, 둘, 둘 만들고 와요. 거기다가 돌아야지.
오.
이미 손 내렸는데 왜 백을 쳐?
네.
이미 손 내렸는데 빨리 쳐야지, 그냥 거기서.
둘, 셋.
그렇죠, 이렇게. 들나가지 말고, 그냥 둘, 셋 하고 빨리 쳐버려.
네.
네, 드라이브를. 들나가지 마요.
둘, 셋.
그렇죠, 이렇게. 둘 타이밍 잡고. 둘 타이밍.
둘, 셋.
지금 늦었어. 둘을 늦, 늦는다는 소리야. 자, 준비.
둘, 셋.
이렇게. 손 위치 정하고. 손 위치 빨리 정해, 지금.
둘, 셋.
그렇죠. 그렇게. 다시 일 번 위치. 내리지 마. 거기서.
둘, 셋.
그렇죠. 그렇게. 그래서 일 번 위치 손.
둘, 셋.
그렇죠. 저번 위치 기다려야 돼. 최대한. 최대한 기다려요.
둘, 셋.
그렇죠. 근데 동작이 좀 줄어들 거고.
네.
일 번은.
둘, 셋.
그렇죠. 이 번 위치.
네.
조금만 더 가세요, 저기. 중간 정도 거기서 기다리다가.
둘, 셋.
그것도 괜찮죠?
네.
어. 세 가지 다 써봐야 돼, 본인들이.
둘, 셋.
그렇죠.
아, 미안, 미안.
써봐, 번호로 써봐요.
둘, 셋.
어, 번호 세놓고 해봐요.
네.
몇 번이 했는지. 몇 번이에요?
둘, 셋.
손의 위치가 이미 서브 넣고. 몇 번 위치예요?
둘, 셋.
응. 삼 번으로 가고, 삼 번 위치 지금 준비.
네. 둘, 셋.
삼 번이 잘하는데, 그래도. 백드라이브도 그렇게 해보실래요?
네.
자, 서브 넣고요. 일 번 위치 내밀어요. 내밀고 있다가 거기서 둘, 셋, 이렇게 가는 거.
둘, 셋. 네.
이 번 위치는 조금 더 내려도 돼요. 봐봐요.
네.
이렇게 여기 있었잖아요. 이 번 위치는 한 이 정도 있다가 둘, 셋 하는 거예요.
네. 네. 네.
이 번 위치.
네.
백드라이브. 자, 좀 더 떨궈놔요.
둘, 셋.
좀 더 떨궈놔도 돼요. 처음부터. 애초부터. 약간 전체적으로. 자, 약간 떨궈놔, 거기 밑에다가.
둘, 셋.
그렇죠. 삼 번으로 가볼래요.
음.
애, 애초부터 다 떨궈놓는 거야.
네.
그래갖고 거기서 한 번 더 내려서 둘, 셋 따라하는 거 이렇게.
둘, 셋.
오케이. 자, 라켓 떨궈놔요. 미리 지금.
둘, 셋.
그렇죠. 응, 그렇게.
네.
그럼 좀 뿌리는 느낌. 내려, 내려. 둘 따로 해야죠.
둘, 셋. 네.
내렸지만 둘은 또 해야 될 말이에요. 백스윙을.
네.
응, 밑에서 한 번. 한 번 살짝 한 번 더 내리는 거 연습하라고. 둘! 그렇지, 이렇게.
셋. 음.
음, 음. 여기.
둘, 셋.
오, 나이스. 어? 네, 네.
알겠습니다.
둘, 셋.
와우!
그치, 그치.
그럼 게임할 때 여기 두는 거 있잖아요.
네.
그거를 미리 정해놓고 가야 돼요.
네.
그거는 어디 정해놓고 칠 건지 생각해보고 있어야 돼. 그렇죠. 그게 있으면 좀 미스가 줄어요.
네.
왜냐면 구도를 다 본인, 본인 짜고 있으니까. 예, 예. 다시 포인트 드릴게요.
예.
자, 정해야 돼. 위치 정하기, 위치 정하기. 위치를 정했어요. 둘이 나와야 될 거예요. 위치 정해놓고 둘 말하기. 맞다. 포를 잡는다게.
예.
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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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.
둘, 셋.
아니요, 박자가 보이네.
예.
자, 다시. 빨리 정해, 손.
둘, 셋.
그렇죠. 일 번, 일 번 맞네. 이쪽인지 안쪽인지 정해. 두 개는 최소한 두 개는 정해야죠. 그렇죠. 삼 번, 삼 번.
예.
자, 다 빼놔, 거의.
둘, 셋.
오케이. 그거 좋은데. <laughs> 발심을 하는 거 마지막으로. 자, 발심만 남겨놔.
둘, 셋.
다시. 자, 손 다 만들어놔야 돼. 만들어놔. 발심.
둘, 셋.
그거예요. 한 번만 계속 해봅시다.
예.
삼 번, 삼 번, 삼 번. 자, 빨리 빼놔, 많이.
둘, 셋.
그렇죠. 다 뿌려버려.
예.
셀 때는 스윙이 엄청 커져야 돼. 나올 때는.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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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거기서 둘 해야 돼.
예.
예, 예. 자, 밑에서 둘 만들고.
둘, 셋.
그렇죠, 이렇게. 뿌리기.
도망가라고.
자, 손 만들어놔, 나이스.
둘, 셋.
손 내려놔, 빨리.
둘, 셋.
아니야, 지금도 공 옮겨 내리고 있어.
예.
다 만들어놔, 지금 만들어.
둘, 셋.
그래, 그 느낌이야. 시간 남아야 돼. 손 빼고.
둘, 셋.
그렇죠. 그렇게 해갖고는 내린 건 상관없어.
예.
근데 왔는데 막 내렸다가 늘어지지 쳐지지 마는 소리야.
예.
예, 예. 마지막 한 번 더 해보고.
예.
다섯 개만. 자, 삼 번 만들기.
둘, 셋.
아니, 둘 못 봤어.
예, 예.
네, 공을 보셔야 돼. 거기서 손은 거기 있지만 공을 봐야 돼요.
둘, 셋.
그래, 그거요. 네. 손은 내려놨지만 타점을 앞에다 두고. 네. 자, 공을 앞에 두는 거 보셔야 돼.
둘, 셋.
그렇죠. 자, 자세 낮추고 손 내리고.
둘, 셋.
나이스. 조금만 더, 뭐랄까, 두껍게만 쳐봐. 너무 스피 많이 걸랑이 안 나가, 공이.
둘, 셋.
그렇죠. 약간 두꺼운 각으로 빨리 친다는 생각을 해. 자, 둘, 셋! 여기까지요.
예.
이것도 하지 않아야 돼요.
예.
세 가지를 변화를 주고. 어렵죠?
예.